쓰레기인가? 원래 저런 쓰레기를 가지고 살고 있어. 사놓고 한 번을 안 입었네! <gasps> 안녕하세요, 꽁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옷장 정리를 하려고 맘을 먹은 날입니다. 이사 와서도 아무렇게나 박아넣었기 때문에 옷장 정리가 안 되어 있었어요. 11월에 왔으니까 거의 5달째 방치를 해두고 있는 참이었는데 저희 집에 있는 수납 공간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워서 옷장으로 새로 쓸 장까지 구매를 해둔 상태입니다. 싹 집어넣고 버릴 것도 버리는 나만의 minimalize 실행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
난리가 난 상태 기록.
안돼! 난 못하겠어!
여기 깨끗하게 정리해봅시다. 바닥에 있는 거랑 늘어나서 정리가 안 되는 거랑.
못하겠어!
이야, 옷방이 깨끗해졌어요, 사장님.
<laughs> 역시 그렇지? 아, 내가 또 이제 열심히 치운 보람이 있더라니까?
고생 좀 하셨겠는걸요.
바닥에 보이지 않는가? 아, 원래는 이런 게 아니었단 말일세.
이야.
이렇게 누워도 돼, 이제.
우와, 굴러도 되겠어요, 사장님.
그럼 굴러도 돼. 날 개고생시키려는 겐가? 안녕하세요. 빨리 감기로 앞에서 보여드렸던 옷장 정리하는 날이 3일 뒤거든요. 아직 정리해야 될 게 좀 남았어요. 이제 여름 옷들 상자를 꺼내갖고 요 밑에다 쑤셔 박아놨었기 때문에 요거를 꺼내면서 이제 저의 여름 옷들과 지금의 옷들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가 가장 새롭게 메인으로 들어선 그 장이잖아요. 요거에 대한 소개를 저번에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살짝 말하면서 어떤 게 들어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옷걸이에 걸면 망가지는 옷들 위주로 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은 신발장인데 네이버 쇼핑에서 45,000원짜리 신발장이에요. 되게 저렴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옷을 팍팍팍팍 집어넣기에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하게 그냥 괜찮아가지고, 사실 여기 모서리 위에 막 이렇게 좀 까끌까끌하고 그렇긴 한데 뭐 이런 데 안 쓰니까. 일단 여기는 진짜 한 달 입고 말 것 같은 두꺼운 니트 위주로 여기 밑에는 들어가 있습니다. 맨투맨 있잖아요.
요것도 보면 이제 안에가 기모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따뜻하단 말이에요. 남색도 있지만 밝은 사람이 되어보고자 브라운 계열의 옷을 내놓고 말았고요. 요 위에 존은 여기만큼 바지존입니다. 바지존. 청바지들이 이렇게 찌청은
발음에 주의하세요.
찌청? 찢어진 청바지는 지금 어딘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찾게 되면 여기에다 집어넣을 예정입니다. 패셔노바에서 산 되게 자주 입는 조거 팬츠. 요거 유니클.
되게 오래 본 바지 같은데요?
그니까요. 근데 정말 아주 튼튼하고 짱짱하고.
아니, 칭찬은 하지 마세요.
약간 특색 있는 바지들. 이건 이제 레나 PD가 생일 선물 기념으로 사줬었던 원더플레이스에서 산 바지인데 면바지고 되게 시원하고 편해요. 봄에서 따뜻해지면서 이제 여름 한참 더울 때 입기 너무 좋은 바지. 이거 여름 되면 맨날 보실 거예요.
취향 저격된 디자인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역시 자네 날 좀 알아. 그리고 요거는 사놓고 한 번을 안 입었네! 자라에서 샀던, 충동구매로 샀던 바지인데 시원한 바지입니다. 뭐 요새도 이렇게 통큰 바지 계속 트렌드니까 탱크탑 같은 거랑 같이 시원하게 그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가을용, 겨울용 바지들인데 너무 겨울이라서 얘는 컬러가 너무 밋밋할까봐 넣어놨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을에 되게 자주 입었던 면바지인데 이것도 되게 잘 입습니다. 이건 한여름이니까 좀 더 안에 넣어놓고 요거를 이제 얘도 한여름인데? 뭐라고 해야 할까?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옷들 상의 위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되게 많아서 뭉탱이로 이렇게 집어넣어갖고 왁 꺼내서 이렇게 찾아서 왁 집어넣으면 되는 그런 구성. 여기도 약간 추운 봄과 여름이 혼재되어 있는데요. 이건 이따가 내가 입어야지. 제가 좋아하는 예쁜 반팔들. 그때 퓨마 방탄소년단 신발과 바지와 상의 한 번에 광고가 들어왔을 때 저도 선물 받았던 건데 예뻐라 하는 그냥 기본 프린트 흰색 상의고요. 그리고 요거는 또 이제 이것도 자라에서 <laughs> 자라 반팔 티입니다. 예쁘죠? 여름 옷을 정리할 수 있을까? 요거는 이제 영상 링크를 첨부할게요. 여기서 보여드렸었던 옷이죠? 요쪽은 이제 승호씨의 옷들인데 아직 승호씨 정리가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그리고 웬만한 건 이 사람이 이게 이렇게 다 걸 수 있는 옷들 위주로 갖고 있어가지고 굳이 이렇게 접어서 넣을 게 별로 없습니다. 요거는 이제 나의 샀지만 쓰지 않는 헤어밴드들. 벨트다! 이것도 헤어밴드인데.
개고생시키려는 게? 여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이게 다 크롭이더라고요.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지금 12개의 크롭이 있는데 이거보다 더 있을 거예요. 저기 여름 옷장을 열면은. 요거는 이제 기본 티들. 그나마 버렸어요. 그래서 좀 쓸만하고 입고 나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옷들만 구해놨는데 예를 들면 Ask me about my YouTube channel! 자, 이제부터 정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. 이것도 이제 다 접어서 넣어야 하는 것이죠.
와.
여기도 있네요. 크롭티. 꽁무니한테 선물 받았던 피버 그 크롭티입니다.
웃소 촬영 때 입으셨던 거지요?
맞네, 맞아.
안녕 얘들아!
애나벨 할 때 입었던 레이어링해서 입을 수 있는 그 원피스 티인데 저희 다 뭉탱이로. 이거 봄에 자주 입을 수 있는, 이게 이제 저거랑 같이 샀던 건데 가을 바지로 잘 입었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. 자라에서 산 거. 이런, 지금이랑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흰색 바지랑도 매칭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그죠? 고민되네. 얘는 걸어도 될 것 같아, 내가 볼 때. 얘 제가 여름만 되면 꺼내 입는 유물 나시 원피스. 따단. 이게 어디서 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요. 이거 봐요. 택도 없잖아요. 근데 정말 자주 잘 입었어요. 찢어지지 않은 반바지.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. 검은색 바지인데요. 얘도 안 찢어진. 아니 이거 하얀색도 있잖아.
야, 바지가 많으시네요.
나 바지 부자였어. 얇은 가디건. 나 진짜 이런 거 어디에 매칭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엄마가 산 거라서 이번에 한번 딱 붙는 crop top들이랑 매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, 아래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아.
어우! 이건 이제 촬영한답시고 제가 충동 구매했었는데 입으면 예뻐요. 얘는 걸어놔도 되는 거죠. 이거 제가 작년에 하남에서 생방송 할 때 주고 장창 입었던 저의 작업복, 유니폼. <laughs> 최악의 패션 테러리스트. <laughs> 극악의 난이도 사진 그거 기억나시나요? 요거는 이제 어디서 샀지? 아무튼 요것도 이제
길 가다 샀을 것 같아.
안에 뭔가 받쳐 입고 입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샀던 거예요. 얘는 빨아야겠지?
누런데요. <laughs>
<laughs> 버릴까? 이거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음. 진짜 옛날에 진짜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프로필 찍겠다고 찍었던 건데 한 번을 제대로 쓴 적이 없습니다. 찍고 나니 부끄러웠거든요. 쓰레기인가?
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 옷이야. <laughs>
<laughs> 쓰레기라며. <laughs> 쓰레기인가?
착 감기는 그런 옷, 그런 옷인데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 쓰레기인가? 정말 감사하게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top을 선물해 주셨어요. 정말 예쁘죠? 아우!
아!
블링 블링 나를 내게 가져다줘. 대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.
야, 그 귀걸이랑 딱이다.
<gasps> 꽁웨딩 영상 찍을 때 종종 입었었던 옷인데 이때쯤에 제가 요거에 빠져 있었어. 랩 원피스에. 편하고 좋아했어서 많습니다, 이거. 이건 뭐지? 내 최애. 최애 긴 바지. 후! 다른 바지는 그냥 이렇게 들면 그냥 툭 이렇게 떨어지는데 얘는 춤을 춰 이렇게. 엄청 얇고 엄청 시원하고 그렇다고 막 심하게 비치지도 않는 소재인데다가 이거 어디서 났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나네? 진짜 내 최애 최애. 버릴까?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
사장님 갑자기 엄청 시원해지셨는데요. 뭔가 안경도 바뀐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유, 정리를 하니까 땀이 막 한 바가지가 나네요. 진짜 지금 장난이. 오늘 이렇게 여기 옷장도 싹 정리하고 밑에 있는 여름 옷들도 싹 해가지고 지금 이 crop top을 잔뜩 collecting을 해봤는데요. 저의 이 crop top 사랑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사실 정리해야 될 게 아직도 더 많기는 하죠. 여기도 지금 적당히 다 걸면 안 되는데 하는 옷들만 뺀 상태인 거지 그렇게 막 정리가 깔끔하게 된 것도 아니지만 여기도 액세서리도 정리가 아예 된 게 아니지만 뭐 이렇게 열심히 찍나? 아무튼 뭐 요 정도만 해도 아주 오늘은 만족스러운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옷장은 멀쩡하신가요? 제가 언제 갑자기 쳐들어가서 당신의 옷장을 검사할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. 즐거운 삶을 사세요. 빠빠빠빠빠요.
겨울 코트를.